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영입니다. 네, 운명의 FOMC가 있었던 오늘 시장에는 대반전이 있었습니다. 굳이 말로 설명을 하지 않더라도 가격 차트만 보시더라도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시겠죠? 역시 시장은 모두가 생각했던 것과는 반대로 가나 봅니다. 시장의 금리 인하 기대를 낮추기 위해 모두가 매파 파월을 기대했는데 뒤통수를 시원하게 쳐버렸습니다. 연준은 이번에 4차례 연속 금리를 동결하면서 긴축을 되돌릴 시기, 그러니까 금리 인하 시기에 대해 논의를 시작할 것이라는 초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연준위원 전체의 금리 예상표를 할 수 있는 점도표도 지난 9월에 2024년 한 차례 금리 인하 예측에서 이번에 세 차례 금리 인하로 예측치가 크게 내려왔습니다. 원래는 두 차례 인하를 예상했었는데 시장의 기대보다 더 비둘기파적이 된 것입니다. 동시에 현재 경제가 정상화되고 있다며 경기 침체의 위험이 완전히 없는 것은 아니지만 현재로서는 침체에 들어갔다고 볼만한 근거가 없다면서 이른바 연착륙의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한마디로 완벽한 FOMC였습니다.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은 실질적으로 사라졌고 금리는 완전하게 중립이 되었으며 이제 금리 인하의 가능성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금리 인하는 언제부터 또 얼마나 될까요? 일단 시장은 내년 3월부터 금리가 인하될 것을 강력하게 점치고 있습니다. 거의 70%에 가까운 의견인데요. 이제 겨우 3달 후면은 금리 인하가 시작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연말까지는 무려 6차례나 금리가 내릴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현재보다 무려 1.5% 이상 금리가 더 내릴 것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연준의 3차례 금리 인하 예측보다도 더 파격적인 금리 인하 전망이죠. 이런 시장의 급진적인 금리 인하 예측에 금리에 민감한 2년물 채권 수익률은 하루 만에 거의 폭락에 가깝게 하락했습니다. 달러 인덱스의 경우도 하루 만에 1% 가까이 하락하며 폭락했습니다. 근데 시장이 이렇게 3월부터 금리 인하를 예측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연준은 과거 금리 주기에서 일반적으로 금리 인상을 멈춘 뒤 8개월 정도 뒤에 금리 인하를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7월에 금리 인상을 중단했으니 그 8개월 뒤인 3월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된다고 보고 있는 것이죠. 물론 연말까지 6차례나 금리 인하가 된다고 보는 것은 조금 지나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제 내년이면 금리가 내려가기 시작하고 유동성이 풀리기 시작하는 것은 거의 확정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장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일단 주식시장부터 보시면 다우가 드디어 2년 전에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말 그대로 신고가인데요. 2년 전 주식시장에서 하락장이 시작된 이후 드디어 공식적인 신고가가 나온 것입니다. 또한 미국 1위 기업 애플도 오늘 신고가를 다시 썼습니다. 지난 7월에 신고가 달성 이후 짧은 약세장을 공식적으로 종료시킨 것입니다. 다만 S&P의 경우는 아직 아닌데요. 현재 전고점까지 2% 조금 넘게 남겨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분위기라면 연말 산타랠리가 거의 확정적이죠. 그렇다면 올해 안에 뚫어내거나 늦어도 내년 초에는 뚫을 확률이 대단히 높겠죠. 제가 지속적으로 2024년에는 신고가 달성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려왔었는데 이 예측이 틀릴 수도 있게 되어서 죄송합니다. 2024년이 아니라 올해 안에 뚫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은 찰나에 짧았던 조정을 마무리하고 다시 상승 중입니다. 비트코인의 경우는 증시와는 다르게 최근 몇 달간 급격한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요 얕았던 조정으로는 아직 과열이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달린다면 단기적으로는 과열 상태가 더 지속될 수도 있겠죠. 만약 이번에 직전 고점인 44,000달러 지점에 저항선을 뚫어낸다면 이후로는 약 48,000달러 정도까지의 추가적인 상승이 대단히 유력해 보입니다. 자, 이제 1월이면은 현물 ETF가 승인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현물 ETF 승인 전후로 엄청난 변동성이 있을 수 있는데요. 현물 ETF가 승인되고 나면 승인된 직후에는 가격이 한 번쯤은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이후로는 뉴스에 팔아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아니면 승인이 되자마자 뉴스에 팔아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건 다 예측이죠. 이번에 모두가 파월이 다 매파적일 거라 예상했죠. 그러자 비둘기파로 변신했습니다. 현물 ETF도 비슷합니다. 현물 ETF 승인되면은 모두가 뉴스에 팔아라가 나오면서 가격이 하락할 것을 기다리고 있죠. 자, 보십시오. 모두가 가격 하락할 것을 기다리며 현재는 돈을 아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조정이 안 오고 계속 찔끔찔끔 찔끔찔끔 오른다면 오히려 이 아껴뒀던 돈이 포모가 오면서 뒤늦게 투입이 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오히려 조정 없이 더 말도 안 되는 초급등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가능성입니다. 단지 항상 시장은 이렇게 예측 불가능한 면을 지닌다는 사실만 잊지 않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장의 예측 불가능성은 어디까지나 단기적인 움직임에 한해서입니다. 중장기적인 가치와의 연동성은 절대로 어긋나는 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겨울이라고 해서 매일 춥지는 않죠. 하지만 평균적으로는 반드시 춥습니다. 겨울이라고 매일 눈이 오진 않죠. 하지만 어느 날인가는 반드시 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가치가 오른다고 해서 가격이 항상 똑같이 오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결국 때가 오면 반드시 가치로 수렴하게 됩니다. 미국 주식의 경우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각광을 받기 시작한 테마가 AI죠. 근데 이거는 결코 일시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유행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지금부터 향후 10년간 주식시장을 지배할 본격적인 흐름의 변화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건 단순히 주가 띄우기 위한 테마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AI는 실생활에서 우리들의 삶을 바꿔놓고 생산성을 혁명적으로 상승시킬 수 있는 진짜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챗 GPT의 경우 현재 사용자가 너무 많아서 유료 결제 자체가 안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공급이 너무 부족해서 돈이 있어도 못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AI를 쓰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생산성 자체가 달라집니다. 기존에 10시간 걸리던 작업을 두세 시간이면 끝낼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같은 단위 시간 동안 훨씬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챗GPT는 자율주행처럼 몇 년 후에나 실용화될 원대한 큰 그림이 아니죠. 지금 당장 생산성 증가에 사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따라서 올해도 그랬지만 내년부터도 이렇게 당장 사용이 가능한 AI를 중심으로 큰 폭의 주가 상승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같은 기업은 왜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주가가 오르지는 않는 걸까요? 간단합니다. 아직까지는 이 기술이 기업의 수익성에 그렇게 획기적인 도움이 되고 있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몇 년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AI가 기업들의 수익성에 직접적으로 큰 영향을 주기 시작하면 2010년대 판과 같은 폭발적인 대상승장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AI 혁명의 중심에는 당연히 Magnificent Seven이 있겠죠. 비트코인은 2024년이 그 무엇보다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예정입니다. 비트코인은 그동안 개인들의 투기 자산이었습니다. 하지만 2024년에 현물 ETF가 승인되고 나면 본격적으로 하나의 자산 클래스로 인정받으며 대규모 채택이 시작될 것입니다. 거대한 자금이 기타 자산 클래스에서 비트코인으로 조금씩 이전되어 올 것입니다. 그 중에 1%씩만 유입되어 오더라도 비트코인 가격을 2배 이상 올릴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기존 모든 투자 자산들이 가지고 있었던 치명적인 문제점인 counterparty risk, 거래 상대방 리스크를 제거한 최초의 자산입니다. 일단 화폐는 다들 아시다시피 국가라는 치명적인 리스크가 있습니다. 국가가 발행량을 마음대로 조절하면서 내 돈의 가치를 마음껏 희석시키며 유린합니다. 또한 국가의 신용이 약해지면 가치가 급락하죠. 주식은 발행인이 있기 때문에 발행인이 내 자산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부동산은 정책에 따라 운명이 결정되고 세입자와 관리자에 따라서도 가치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인터넷으로 거래되는 모든 상품은 실물이 아니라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실물은 따로 보관되어 있고 대부분의 판매인들은 그 실물을 모두 돌려줄 수 있을 만큼 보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판매된 페이퍼 골드가 실제 골드보다 많다는 것입니다. 반면 비트코인은 이 모든 거래 상대방 리스크에서 자유롭죠. 발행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어느 누구도 주인이 아니면서 모두가 주인입니다. 국가가 아닌 국민으로 돈의 주권이 이전됩니다. 주식처럼 발행자가 없기 때문에 특정 기업의 활동 여하에 따라서 가치가 변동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실적 발표에 마음 졸일 필요가 없습니다. 누군가의 인터뷰나 트위터 한 방에 가치가 큰 폭으로 삭감되지 않습니다. 정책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만약에 한국에서 암호화폐에 대해 이상한 정책을 펼치고 그게 도저히 마음에 안 든다면 엘살바도르로 가서 전액 현금화하면 그만입니다. 디지털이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로든 아무 흔적 없이 옮길 수 있습니다. 세입자가 없고 관리자가 필요 없으며 감가상각이 되지 않습니다. 디지털화된 상품처럼 종이 권리증으로 거래되지 않습니다. 디지털상에서 현물 그 자체로 움직입니다. 인터넷에서 판매되는 금은 실제로는 누군가가 보관하고 있고 나는 그 소유권에 대한 권리증만 갖게 되는 것이지만 비트코인은 그 자체가 내 것이 됩니다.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죠. 파괴될 염려가 없고 빼앗길 염려가 없습니다. 쪼개기 쉽고 즉시 대체가 가능하며 가짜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걸 그 어떤 중간 책임자도 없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그 어느 누구에게도 관리당하고 통제당하고 감시당하지 않는 상태에서 지구 반대편에 있는 얼굴도 모르는 전혀 신뢰할 수 없는 사람과 빛의 속도로 실제 상품, 그러니까 현물을 주고받는 게 가능합니다. 이것은 완전한 혁명입니다. 자산에 대한 완벽한 소유권을 갖게 해준다는 것은 인류에게 있어 불과 전기의 발견만큼이나 엄청난 일입니다. 아직은 모두가 이 발명의 진정한 가치를 모릅니다. 마치 전기나 인터넷이 처음 등장했을 때도 일부만 그 가치를 제대로 알았던 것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그래서 기회가 있는 거죠. 모두가 비트코인의 가치를 알게 되었을 때 그때는 더 이상 투자의 기회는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가치의 확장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원년이 바로 2024년인 것입니다. 거기에 2024년은 비트코인 최대의 이벤트인 공급량 반감기, 그리고 오늘 연준이 발표했듯 금리 인하가 그것도 아주 적극적으로 시작되죠. 비트코인의 최대 호재 3개가 거의 비슷한 시기에 동시에 겹쳐서 일어나게 됩니다. 장기적인 가치도 엄청난 자산이 단기적으로도 호재의 핵폭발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근데 이때 이것에 투자하지 않는다면 대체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요? 심지어 2024년은 주식시장에는 아직 불확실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더욱더 비트코인으로의 비중을 높여야 하는 한 해입니다. 내년 중반까지는 경기에 대한 불안감이 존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나빠지면 주식시장은 금리가 내려도 하락합니다. 이유는 기업가치 측정의 핵심인 수입이 나빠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과거 사례에서도 그랬죠. 금리 인하가 시작될 때 경기가 나빠진다면 주가는 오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렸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EPS란 게 없죠. 비트코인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유동성입니다. 그것은 과거의 기록을 보면 명백합니다. 화폐의 유동성을 나타내는 M2와 비트코인의 가격 연관성을 보시면 거의 완벽하게 정비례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년에 1년 동안 금리가 6차례나 인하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뭐 항상 그래왔지만 특히 내년은 주식보다는 비트코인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위험을 헤지하기 위해서 주식만 투자하시는 분들도 올해 안에는 반드시 포트폴리오를 분배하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려왔던 거죠. 비트코인의 과거 두 차례의 사이클과 비교해보면 올해 2배 이상 상승한 가격도 거의 보이지조차 않는 수준의 미미한 가격 상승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막 준비 운동하려고 꿈틀대고 있는 정도에 불과합니다. 진짜는 내년부터 시작되죠. 하지만 누구나 이 기회를 모두 다 잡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중간중간 수많은 개미털기가 있을 것입니다. 설사 여기서 잘 탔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털려나가지 않을 자신이 있나요? 결국 누가 기회를 모두 잡을 수 있을까요? 잘 알고 있는 사람, 그래서 미리 준비된 사람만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 가슴 뛰는 기회를 그냥 놓쳐버리고 싶지는 않으시죠? 그렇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확실하게 준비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